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싼타페 더프라임 원 밀리언입니다. 일 차로 성능장 검수부터 주행 테스트, 고속과 저속을 달리는 것은 물론 커브길, 방지턱 등을 주행해보며 하체 소음, 엔진, 미션 등 점검해줍니다. 이 차 검수로 카센터에 입고하였습니다. 엔진룸 확인을 시작으로 소모품, 누유 등 확인 작업을 해주었으며 엔진룸의 소모품은 아직 괜찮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리프트를 띄워 하부 점검도 물론 하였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하부 언더 코팅 작업도 깔끔하게 되어 깨끗한 하부를 자랑하고 있답니다. 공기압도 모두 맞추었으며 하부 점검 중 조수석 등속 조인트가 교체 필요성이 보여 등속 조인트를 주문 후 깔끔하게 교체 작업도 해두었답니다. 엔진오일은 불순물까지 전부 빼내어 엔진오일 세트, 등속 조인트 교체 완료하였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대표 SUV 중 하나로 여전히 인기 있는 차량인데요. 싼타페 더프라임 중에서도 옵션이 꽉 찬 최상위 트림을 가져왔습니다. 외관 상태를 보시면 본넷 쪽 생활 돌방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아주 깔끔합니다. 양옆을 보시면 스크래치, 문콕 자국도 없네요. 높은 트림답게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시스템이 기본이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새 것과 같으며 패드는 앞 칠십 퍼센트 뒤 오십 퍼센트 남은 상태이므로 비싼 소모품 중 하나인 타이어 걱정은 한동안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벌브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깔끔한 상태입니다. 엔진 상태 좋습니다. 차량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싼타페 더프라임 디젤 차량이고 십육 년식 십칠 년형이며 오션블루 색상, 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에 전시 중입니다. 현재 약 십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진단받았으며 누유 누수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내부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높은 옵션답게 puddle lamp가 장착되어 야간에 더욱 세련되어 보이겠네요. 도어 안쪽 트림도 고급스러운 컬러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좌석 시트의 경우 살짝 사용감이 있어 보이지만 사용함에 있어 문제될 건 없어 보이네요. 뒷좌석 시트 상태는 키로수에 비해 깔끔한 상태입니다. 싼타페 트렁크 공간은 아시겠지만 이 열 폴딩이 가능하기에 부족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있으며 닫힐 때도 부드럽게 잘 내려옵니다. 오른쪽엔 트립 컴퓨터 핸들 리모컨, 왼쪽 아래는 블루투스, 왼쪽 상단엔 오디오 핸들 리모컨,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이 있으며 차량의 기능을 확인 및 컨트롤할 수 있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슈퍼비전 계기판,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밀림 방지, 티씨에스, 카선 이탈 보조 시스템, 핸들 열선, stop and go, 버튼 시동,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 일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센터 fascia 점검까지 마쳤답니다. 해당 차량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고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상태네요. 오늘은 싼타페 더프라임 최상위 트림인 원 밀리언 차량을 소개드렸습니다. 최상위 등급답게 옵션도 풍부하며 실내는 고급스러운 브라운톤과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차량이라 생각됩니다. 천삼백만 원대의 풍부한 성능을 자랑하는 오늘의 싼타페 더프라임 원 밀리언 어떠신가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